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시상식 예, 사회를 맡은 씨엔엔 이십일 방송 아나운서 임영입니다. 오늘 어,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어, 시상식에 예, 우리 수상자로 선정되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축하를 예, 드립니다. 아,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많은 또 축하객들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어, 의미 있는 시간으로 어, 영상이나 이렇게 사진 촬영을 끝나고 나서 자유스럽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또 여러 가지 진행상 기타 우리 국민의례나 국기에 대한 경우에는 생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한 분 한 분 너무나 축하드리고 오늘 봄비까지 내려가지고 오늘 이 자리를 축하해 주는 것 같습니다. 어, 모시고 보니까 저희들이 그 심사하고 평가하고 할 때는 어, 어떤 뭐 전혀 모르신 분도 계셨고 또 평소에 그 이름을 들었던 분도 계셨지만은 모시고 보니까 정말 어, 이천이십일 년 지방자치 대상을 타실 만한 분들이 타셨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행사를 이렇게 준비하고 그동안 어, 주관의 어떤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제가 뭐 소개해드려도 뭐 아실 것이고 소개해드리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우리 광주시의 전반기 부의장을 지내셨던 우리 장계석 의장님께서 또 대상을 타주셨고 또 서구의 우리 김태형 의장님께서 또 참석해서 대상을 수상해 주시겠고 그리고 또 광산구의 전반기 부의장을 지내셨던 김은단 의원님께서 의정활동 부문 대상을 수상하게 되셨고 그리고 또 무안군의회 의장님이신 우리 김대현 의원님께서 또 의정활동 부문, 의정부문 대상을 이렇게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저희들이 심사하고 평가할 때는 어, 저희들이 요구했던 의정활동 성과 평가 자료를 어, 바탕으로 해서 저희들이 평가를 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지역 여론을 전부 다 일일이 조사를 해서 어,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언론의 보도 내용, 보도된 내용들을 전부 다 조사를 해서 이 세 부분을 종합 평가해가지고 어, 대상을 결정했습니다. 보니까 광주 전남의 총 그 광역의원, 기초의원 다 합해서 약 이백사십이 명 정도 되시더라고요.
근데 대상을 받으신 분이 에, 총 여섯 분입니다. 여섯 분이고 한 분은 사연상 못 오시고 한 분은 지금 오고 계시고요. 어, 그런데 정말 영예로운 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상이 그동안 음, 고생해 오셨던 의정 활동에 대한 어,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어, 이 성과가 많은 의원님들한테 공유가 돼서 어, 다시 한번 지자, 지방자치 발전에 또 그 밑거름이 됐으면 좋겠고, 또 마지막으로는 무엇보다도 여기 참석하신 우리 대상 수상자분들의 앞날에 어, 새로운 동력이 되는 그런 귀한 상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자치 대상을 이렇게 드리게 됐습니다만 이 상은 매년 매년 드리게 될 것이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셔서 매년 매년 수상자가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단순한 어, 시상식으로 끝나지 않고 어, 우리가 오기 전에 어, 씨엔엔 이십일 방송국 스튜디오에서 어, 그동안의 에, 의정활동 성과와 앞으로 계획 그리고 또 수상 소감에 대해서 간단한 인터뷰를 가졌습니다만은 어, 또 못하신 분들은 또 올라가서 하고, 또 그것이 우리 광주 시민과 전라도, 전라남 도민들께 공유가 되고 또 열심히 한 만큼 평가받는 그런 귀한 상으로 이렇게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사는 저희 방송의 민주인권정의 평화를 지향하는 저희 씨엔엔 이십일 방송의 또 회장님이신 바로 전 농림부 장관이시자 또 오선 국회의원이신 김영진 장관님이십니다. 그래서 어, 서울에 또 가족의 또 일정이 있으셔서 어, 이렇게 어, 불참하셨는데요. 오늘 축하의 말씀을 대신 예, 전해달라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문 대상 광주광역시의원 장재성 귀하께서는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에서 주최하고 씨엔엔 이십일 방송이 공동주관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자치대상 평가에서 빼어난 의정활동으로 두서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를 기념코자 이 패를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 씨엔엔 이십일 방송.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해야죠. 사진 안 드시게.
네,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문 대상 서구의회 의장 김태영 귀하께서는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에서 주최하고 씨엔엔 이십일 방송이 공동주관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자치대상 평가에서 빼어난 의정활동으로 두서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를 기념코자 이 패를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 씨엔엔 이십일 방송.
아이고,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쪽에 와서 찍어야지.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분 대상 광산구원 김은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네, 찍겠습니다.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문 대상 목포시의원 김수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고. 예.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문 대상 무안군의회 의장 김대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문 최우수상 김정희 의원, 귀하께서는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에서 주최하고 클린뉴스 네트워크 씨엔엔 이십일 방송이 공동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자치대상 평가에서 빼어난 의정활동으로 두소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를 기념코자 이 패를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일 삼월 십이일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 클린뉴스 네트워크 씨엔엔 이십일 방송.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분 최우수상 서구의회의원 김수영, 귀하께서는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에서 주최하고 클린뉴스 네트워크 씨엔엔 이십일 방송이 공동주관한 이천이십일 년도 지방자치대상 평가에서 빼어난 의정활동으로 두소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를 기념코자 이 패를 새겨드립니다. 이천이십일 삼월 십이일 광주지방자치정책연구원 클린뉴스 네트워크 씨엔엔 이십일 방송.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하고 사진하시죠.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분 최우수상 광산구의원 박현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분 우수상 광주광역시 서구의원 김옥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이천이십일 지방자치대상 의정부분 우수상 해남군의회 의원 이성옥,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시 찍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한 번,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Deep in the shadows.